인프피 인티 궁합. 이거 그냥 사람 간의 궁합.
아, 하지 말라니까 그런 거.
사람 간의 궁합이라고요.
아, 사랑 사랑.
쌍베 주변 아이엔티피는 야벽 닮은
아, 예, 아, 예. 우정잉 다시 들어오시죠.
<laughs> 진짜 미친 사람 아니야?
죄송합니다. 아, 정말 죄송합니다. 예, 여러분 정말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극혐이다. 아, 나 쌍창 왜 쌍창인지 알겠다.
예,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아, 여러분들, 야, 야, 뭐야? 여러분 우정잉님 오셨습니다.
어?
예, 오늘 예, 예, 지금 예, 지금 켜져 있습니다.
어? 진짜 바로 시작한 거예요? 마이크 켜져 있어요? 어? 안녕하세요.
네, 네.
어? 어떻게 돼요? <laughs> 어, 저 이거 입었어요. 쌍베님 방송 그 나온다고.
아, 근데 뭐 되게 잘 어울리시네요. 이거 한 만 삼천 원 정도 합니다.
아, 정말요? <laughs> 어, 맞아요.
예.
맞아요. 정확해요.
아, 예, 저 재질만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알아요?
예.
그러면 만 삼천 원이면은 그냥 적당히 산 거네요? 덤터기 나이네?
그렇죠.
네.
원가가 한 삼천 원 정도 할 거니까. 예, 덤탱이까지는 아니죠.
이미 이분이깐
예.
아, 저한테 질문하실 거 있다고.
아, 이게 또 쌍창쇼의 묘미죠.
<laughs> 네.
예, 그 항상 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왜 이름이 우정잉인가?
어, 아시지 않아요, 근데?
그냥 시청자분이 제가 지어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어떻게 알아요? 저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세요.
아니, 그냥 뭐 그냥 들었죠. 예, 하기 전에 그래도 사전에 좀 이야기 들어야 될 게 있어가지고 어, 뒷조사가 아니고 그냥 조금이라도 알고 있는 게 예, 신뢰 신뢰가 아니니까.
아. 음, 음. 아, 평, 평행 우주에서 들었다고.
예. 또 우리 저희가 또 저, 저 정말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저희 한 오 년? 거의 오 년, 오 년 만에. 예.
순서가 너무 뒤죽박죽 아니에요?
예. 아, 알아서 편집해 주실 겁니다. 예. 알아서 편집 막 할게요.
아, 예.
근데 그 근데 좀 정말 오랜만에 봤잖아요.
네. 네.
예전에는 이렇게 안 독하셨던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독하게 변해버리셨습니까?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 사이에.
그, 그거는 솔직히 말하면 쌍베님 때문에 그렇게.
예. 뭘 나 때문이야. 나랑 나랑 이야기한 거 육 년 전인데.
그러니까 쌍베님이 그때 저의 안에 있는 그런 걸 깨워주셔서.
아, 그러니까 남해크 그 남해크성 최고 장로처럼 그 뭐지 그 끄집어내주는 잠 잠재력 같은 거를.
네. 네네네. 음, 그 남의 그건 모르겠고 그 약간 그런 아무튼 약간 잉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아 그래, 아, 예.
얄미운 캐릭터를 좀 이렇게 끌어내 주신 것 같아가지고
근데 솔직히 나 때문에 잘 된 것도 있네. 그러면
뭐 진짜 정말 미친 듯이 따지고 보면
만 원만 줘. 트윗 가입해가지고.
아니 뭘 나한테 만 원 달라고 그래요.
그래 뭐 그러고 예전에 트위치 최초로 주 이 일 휴방제를 가져온 게 우정잉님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제가 제가 알고 있기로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제가 그때 막 뭐라 했었잖아요.
네, 맞아요.
맞죠? 근데 지금 전 주 삼 일째까지 하고 있거든요.
진짜 미친 것 같던데?
예, 그럼 무슨 생각을 하시는지.
진짜 근데 저 진짜 이 말 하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공상 초인잭 할 때 막 주 이 일씩 쉬었을 때 엄청 꼽주셨거든요, 저한테.
네.
어, 주 이 일을 쉬냐고 이러면서. 근데 그때 쌍베님이 주 일 회 쉬고 있었어. 나로 통해서 빌드업을 한 거야. 아, 우정잉님 주 이 회 쉬니까 어, 나도 그럼 한번 해볼까 하면서 나를 막 걸고 넘어지면서 자기가 쉬고 싶으면서 어느 순간 보니까 슬금슬금 풀 조 스트레이트 휴방 하시더라고요.
그런 그, 그 풀조 스트레이트 휴방은 한 적 거의 없어. 어, 그건 사 일 연속 휴방인데.
그 한번 보여주세요. 그 유튜브. 유튜브에 저
아,
흰수염 휴방법도.
올렸잖아요. <laughs> 이거 한번 읽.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쌍창쇼를 하게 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구일 토요일 여섯 시 쌍창쇼 게스트는 요즘 정말 인기 인플루언서인 우정잉님입니다. 공상초잉잭 때부터 정말 인연이 오래됐네요. 원래 쌍창쇼 자체가 뭘 준비하는 게 아니라서 그냥 알아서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laughs> 정말 중요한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풀 스트레이트 휴방한다고 했는데 계약이 미뤄져서, 맞죠? 저 이번 주 방송 다 했습니다, 여러분.
아, 진짜요?
예, 근데 유튜브에서는 아예 방송을 안 하고 있는 사람이 되어 있고, 유튜브 청자분이 생방 찾아오셔갖고 뭐 풀 조 스트레이트 휴방 한다고 했는데 생방 왜 하고 있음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셔서 용어 정리를 한번 해야겠습니다.
아. 아.
풀 스트레이트 휴방은 삼 일 쉬는 겁니다.
아, 대단하다.
그 다음에 풀 조 스트레이트 휴방은, 흰수염 휴방은 사 일 휴방, 그 다음에 로열 스트레이트 플러시 휴방은 오 일 휴방, 뒤에 풀하우스 휴방이랑 몇 개 더 있는데 안 적었어.
필살기 같아요.
예, 그 다음에 드래곤볼 휴방이라고 칠 일, 칠 일 쉬는 거 있긴 한데 그거, 그건 안 적었어. 욕먹을까봐.
댓글도 개웃기던데 댓글 봤어요?
댓글 뭐예요? 얼마나 휴방에 미쳤으면 휴방으로 새로운 단어를 창조해내는 지경에 이르시게 된 겁니까?
아니 근데 이렇게 휴방하는 얘기하면서 제 사진 올리면서 이- 은근히 어그로 이렇게 분산시킨 거 아니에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뭘.
제 얼굴 갖다 썼잖아요. 풀 조 스트레이트 휴방 이러면서.
예. 아니, 그러니까 일단 올리긴 해야 되는데 용어 정리를 한번 할, 할 필요가 있어가지고 그냥, 그냥, 어, 그냥, 겨, 예, 그냥 겸사, 겸사, 겸사 한 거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 내가 게스트로 나올 때 그 용어 정리를 하냐고요. 아무 데나 하면 되는데.
그냥 겸사, 겸사.
그러니까 왜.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주는 목금 휴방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발로 대회, 그 발로란트, 어, 대회 준비한다고 잠을 거의 못 자서 지금도 겨우 눈을 뜨면서 적고 있네요.
음.
그런데 목금 중에 짤방이 한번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냥 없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그럼 말 안 하면 되잖아요.
이번에 그럴 일은 없겠지만 정말 만약에 못하게 된다면 그냥 늙었는가 보다라고 <laughs> 생각해 주십시오.
음. 아, 그러면은 그 뭔가 팩트가 하나도 없는 거네요? 공지의 역할이 없, 안, 없는 거잖아.
에, 그냥 아무리 하기 싫었어도 대회를 발로 준비하시다니.
안 써도 되잖아. 하트 안 주는 거 봐.
<laughs>
<laughs>
그래도 휴방 공지도 못하가 없는 거 보니 손으로 쓰셨나 보네요. 어, 발로 대회를 준비하셔서 그런지 공지도 발로 차버리고 싶네요.
하트 안 주는 거 봐.
<laughs> 수고하십시오. 쌍베님 늙었는가 보다가 아니라 늙었습니다.
<laughs> 쌍베님. 아, 구십일 년생.
어...
아, 맞아, 맞아. 세 살 차이다, 쌍베님이랑.
야, 우정이님이 가면 이제 나이가 가면
만으로 스물여덟.
와, 근데 진짜 어리게 생겼습니다.
근데 쌍베님도 진짜 동안이에요.
아이, 말, 말, 아, 피부는 좋아.
지금 피부가 탱글탱글한데? 네.
어, 피부는 좋은데 우정이님은 진짜 어리게 생겼어.
<laughs> 아, 감사합니다.
교복 입고 있으면 고등학생인지 구별 못하겠어.
아, 그럼 다음에 교복 입고 올까요?
아니 왜 교복을 입고 와.
네.
아니 근데 진짜 나는 우정잉님이 스물여덟로 이러면 진짜 안 보이지 않아?
어, 감사합니다.
아니 스물여덟로 진짜 안 보여. 그래서 이게 좀 너무 섣부른 이야기지만 제 취향이 아니시긴 해요.
네.
예, 저는 약간 서른다섯 이 정도, 서른넷이나 동탄, 동탄 신도시 약간 이런 취향이라 가지고, 네.
<laughs> 아, 진짜 짜증. 아, 아, 저도 근데 진짜 취향 아니셔서 잘 됐네.
예, 서로, 서로, 서로 경사할 일이네요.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몇 개의 질문이 요즘 뭐 어떤 장르의 방송을 하고 계십니까?
음. 저요?
네.
어, 저 혹시 본 거 있으세요?
아니, 알았어요.
그 가장 마지막에 <laughs> 기억 혹시 가장 옛 기억이라도.
저 약간 사 년 전에 그 응래방 하는 거 본 것 같아요.
네. 저는 뭐 요즘에는 예전보다는 게임을 좀 덜 하거든요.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유튜브 이제 인플루언서니까 조금 원래 약간 게임을 하면서 유튜브를 같이 챙기기가 참 힘들어.
네. 음. 음, 맞아요.
예.
그래가지고 약간 유튜버 컨텐츠나 약간 소통 위주로 그 게임을 하긴 하는데 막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건 많이 못하고.
그러니까 저체 위주로 한다 이 말이네.
에.
아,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 한 게 있었는데 뭔가 저는 인방의 마지막 정말 롤모델은 우정잉님 같은 스타일이라 생각합니다.
헉, 정말요?
왜냐고, 왜냐, 왜 그러냐면 백날 첫날 영도 받아봐야 그 웹 드라마 일 회 나오는 것보다 덜해가지고.
왜요? <laughs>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웹예 아유, 예, 예,
웹예능 관심 있으세요? 근데 그러면 서울 와야 돼요. <laughs> 서울 올라와야 돼요, 그러면.
알겠습니다.
저도 그래서 서울 이사 간 거거든요.
예.
주에 한 두세 번을 왔다 갔다 하다가 대구에서 서울로 진짜 사람 할 짓 아닌 것 같아가지고.
근데 진짜 그 말이 맞는 것 같아. 잘 되면 사람은 서울로 가. 고향을 이제 등지신 거 아닌가 이제 맞죠?
등을 진 건 아니죠.
설날에 가시죠.
그럼.
아, 예. 혹시 그 저도 우정잉님 방송 롤모델이 좀 궁금하긴 합니다.
음, 롤모델을 혹시 있으세요, 근데?
예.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병건성님이 침착맨님이 되고 싶죠.
네. 아.
하지만 저는 좀 제 주제를 알아가지고 병건성님처럼 뭔 짓을 해도 될 수가 없기 때문에 괜히 너무 높은 사람을 그걸 그걸로 잡으면
그러니까 침착맨님의 어떤 점이 부러운 거예요? 그 소통 위주로 하시는 게 좋은 거예요? 아니면은 뭐 방송 스타일이라든지.
그런 거는 그러니까 수입 이런 거에 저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아.
예. 그런 그런 것까지 자세하게 생각 안 해봤습니다.
<laughs> 그냥, 그냥 천룡인.
예. 예.
근데 저는 딱히 롤모델은 없어가지고 저는 인방을 잘 보진 않아가지고 옛날에 그 방송하기 전에 봤던 분이 해물파전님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니요, 본 적 없어요.
해파전님을 한번 뭐 실제로 본 적 있습니까? 실제로 근데 막 이렇게 연락하면 그 웹 드라마나 이런 거 찍을 때 아니면 뭐 게임 같은 거 할 때 합방 같은 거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것도 아니고 지금 진짜 팬이라서 더 그런 것도 있고 사실 개성이 진짜 중요한 거라 누구를 닮고 싶다고 하면 너무 이렇게 비슷해질 것 같아가지고 그런 거 있죠.
아니 여기 뭐 공중파입니까? 예, 뭐 무슨 뭐 다 준비한 거 대본 준비하고 이러고 있어요.
<laughs> 아니 그냥 말하는 거예요.
예.
그냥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우정잉님이 정말 다양한 컨텐츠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약간 어디서 영감을 얻는 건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이게 더 공중파 같지 않아요? 이 질문이?
근데 이건 하긴 해야 돼. 왜냐면 너무 근본 없이 길거리 질문 할 수 없잖아.
예. 근데 그냥 근본 없는 쇼잖아요.
예. 뭐 오늘 오늘 왜 맞고 오셨으면 이런 거 막 할 수 없잖아요. 어, 왜 뭐 고무고무 총난타 맞고 오셨대. 그런 말 할 수 없잖아요.
아, 저 컨텐츠는 원래는 되게 많이 떠올랐는데 제가 이게 몇 년 하다 보니까 고갈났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뭐 회의도 많이 하고 그러는데.
아, 저 궁금한 거 있습니다.
네네.
나는 회의를 태어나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음.
회의를 누구랑 하는 거예요?
어, 저 매니저님이 두 분 계셔가지고 그분들이랑 이제 같이 얘기도 하고, 아, 트원 쪽이랑도 얘기를 하고.
예. 예. 아, 매니저분이랑 하시는구나.
네네네네.
아, 저도 매니저 있죠. 예, 매니저 있는데 저는 그냥 잠 깨워달라는 거랑 그 다음에 뭐야 그 혹시 저 뭐 저 철권 스틱 고장 났는데 이거 고쳐주실 수 있냐고.
그러니까, 예, 예. 아, 진짜요?
그건 아니면 근데 매니저님 그건 말해준다.
어.
이거 하면 망할 것 같다. 그거는 말해줍니다. 그거 하지 말라고.
아, 감 좋으시다.
예, 이거 하면 망할 것 같다고.
에, 에, 에.
그냥 그것만 이야기해주고.
아, 그러면 뭐 나쁘지 않죠.
예. 그리고 마지막 질문인데 언제까지 방송을 하실 건지.
근데 아까 준비하면서 들었는데 쌍베님 육십 살까지 하신다고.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그냥 가늘고 길게 계속 하고 싶어서 저는 그냥 관 짜고 들어갈 때까지 하고 싶습니다.
쭉
솔, 솔직한 마음으로는.
잘 맞는 것 같아요.
이만한 직업이 어디 있습니까? 저 옛날에 노가다도 진짜 많이 해봤기 때문에.
음, 저는 현실적으로는 뭐 그렇게까지 못할 것 같고 뭐 결혼?
네.
결혼 전까지.
공무원도 주 오 일, 주 이 일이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결혼을 하면 가면 그만둔다는 겁니까?
근데 절로 그만둬지게 될 수 있으니까 박수 칠 때 떠나는 게 낫지 않을까.
와,
일단 유튜버는 하더라도 생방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은 해요.
그래서 각 보고 계신 거 아니죠?
<laughs>
예, 살짝
막내 브이로그
그건
좀, 예.
방송 중.
아닌데 이제 어쩔 수 없는, 어쩔 수 없는 뭐 그런 게 아닌가.
음. 근데 저는 왠지 우정잉님 굉장히 그냥 부자랑 결혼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워낙, 워낙 인기가 많고, 솔직히 막말로 그냥 뭐, 솔직히 그냥 뭐 줄을 섰잖아요.
<laughs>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왠지 재벌이랑 결혼할 것 같은 사업가랑, 어.
아, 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내가 조언, 조언한 게 말고 주제는 조언할게.
전혀. 네네.
사업가랑 결혼하면 안 돼.
왜요, 왜요?
한 방에 망할 수가 있어.
그러면 어떤 남자랑 결혼해야 돼요?
의사, 사자 돌려. 의사, 변호사, 판, 판사, 약간 요쪽으로 결혼하면 절대 망할 일이 없다. 그게 제일 안정해. 제, 왜냐면 그분들은 공부만 하신 분들이라 가지고 도박도 안 하고 되게 인텔리, 인텔리해. 어.
<laughs> 물어볼 거. 엠비티아이.
저는 엠비티아이 안 합니다.
근데 진짜 그거 컨텐츠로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계속. 예.
검사하기?
자, 엠비티아이를 왜 안 하는지 제가 이야기해 드릴게요.
네.
엠비티아이 하면 모든 걸 그 엠비티아이에 다 결정시키면서 엄청 피곤하게 할 것 같아.
음.
나, 나 그걸 많이 봤었어.
아, 얘 이 성격 이 성격이니까 당연히 안 하겠지 하면서 엄청나게 피곤하게.
음. 음.
어.
막 넘겨짚는 거 싫어하시는구나.
러시아.
네네.
근데 쌍베님 넘겨짚는 게 아니고 그냥 상상이 돼.
저 뭐 할 것 같나요?
쌍베님 일단 I, I N N,
아! 아 정말 안 좋은 것만 얘기해봐. I의 안 좋은 점, N의 안 좋은 점.
I가 내성적인, 찐따.
찐따. 어.
그리고 <laughs> N이 망상충. 그리고 T가 어 쌍베님 저 오늘 근데 병원 갔다 왔거든요.
네.
아파가지고 아팠어요.
네. 왜 왔어?
T.
쉬어야지.
그리고 계획적인 성격인가? 이건 잘 모르겠어.
저는 계획을 짜는 걸 좋아합니다.
아,
계획을 짜고 그렇게 안 하는데 계획을 짜고 막 상상하면서 와 재밌겠다 하고, 근데 막상 가면 그렇게 안 합니다.
아, 어 저도 그런데 인팁이에요.
인티비.
네, 인팁.
어.
인티비가 아니고 아이엔티피.
아이. 그러니까 안 좋게 말하면 찐따 망상에 여드름 여드름 오백 개 막 <laughs> 나
네, 네. 안경 딸깍충. 그래서
봉지에 있는 모든 게 불확실이네요.
화농성 여드름 막 이래. 어.
엠비티아이에 여드름은 안 나와요. 피부 타입은 안 나오고.
아, 아 여드름 안, 아 피부타입 안 나요.
네네.
예.
자기 주장 세고 고집불통.
전 고집불통이지 않는데요.
라고 고집부림.
아닌데.
<laughs> 저는 인프피.
선생님도 아이 들어가네.
네.
찐따.
찐따, 망상충.
예. 망상.
그 공감 많이 하고 막 감성충.
너무 공감을 많이 해주면 안 돼.
아, 진짜요?
감정 쓰레기통. 그냥 뭐만 하면 불러내고 뭐 고민 있으면 불러내고 진짜 그렇게 돼.
음, 음.
자기 일 말고는 그냥 공감 안 해야 돼.
아, 근데 쌍베님 그 저 한 오 년 전인가?
어.
그때 뵀을 때는 되게 또래 같았는데 지금 너무 큰아빠 같이 변하셔가지고.
우정잉님은 그대로신 거 보니까 어느 병원에서 하셨나요?
쌍베님 따용이랑 같은 아이엔티피이시네요.
강남 어느 <laughs> 예. 인티비랑 인프피랑 그 뭐야 같이 있으면 어떻게 되나요?
한번 검색해볼까요?
네.
아, 잠시만요. 항상.
아니 아니야 궁합이 아니고 그냥 친구랑 이렇게 같이 있으면 어떻게 어떻게 어떠한 그게 발생하는지.
그러니까 그것도 궁합이긴 해.
아 연애 이런 거 보지 마 알겠지? 그런 거 절대 말하지 마. 어.
저도 말 안 할 거예요.
<laughs>
하, 하, 진짜. 인프피, 인팁, 궁합. 이거 그냥 사람 간의 궁합.
아 하지 말라니까 그런 거.
사람 간의 궁합이라고.
아 사랑 사랑.
쌍베 주변 아이엔티피는 야벽 딸혼이.
아, 예, 아, 예.
인팁이 논리적으로 충고하고 인프피가 갖다 버리고. 헉, 방금이잖아 우리.
어 맞네. 논리적인 충고를 해주면 바로 버린대.
예. 그러니까 어, 방금 막 꼰대 얘기하면서
우정잉이 버린대 맞지? 내가 내가 하, 그 좋은 꼰대가 아니고 인생에 도움되는 그런 애 하면
예. 충고를 했는데 내가 안 받아들였잖아 지금. 잘 맞는 부분도 있대요. 망상의 대가래. 둘이 아이디어가 많대요.
둘은 아이디어가 많고 덕질 성향이 있어가지고 그거에 그게 된대.
어. 어.
공감을 많이 하는데 혹시 이게 그 제가 하려고 한 질문이 아니고 아까 전에 질문 리스트에 있어서 하는 건데 혹시 뭐 좋아하는 뭐 애니메이션이 있는지.
예, 예. 예, 예. 애니메이션이요? 요즘엔 최애 아이.
아, 제, 저 그거 안 봅니다.
네.
예.
집에 가지마 베이비. 아우, 너에게 줄 선물이 여기 있는데. 갈 거야. 다 봤어? 딴 거 안 볼 거야? 이거 안 볼 거야? 갈 거야? 진짜 갈 거야? 다 봤어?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 안 볼 거야? 아.